저희 와이프가 이제 벽돌에 대한 이제 로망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망설임은 없었어요. 외벽을 어떤 재질로 할까에 대한 망설임은 하나도 없었어요. 그냥 무조건 벽돌로 가자. 그 대신 어떤 색깔로 맞추냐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. 그래서 와이프도 테라코타를 좋아하고 저는 멕시코 건축물들을 굉장히 좋아해요. 심플하고 그 여름같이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색깔을 좋아하다 보니까 딱 테라코타랑 맞는 거죠. 재밌는 거는 와이프가 100% 디자인한 공간에 저는 지금 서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모든 것이 커스텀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, 부부 만족을 위한 공간이 더 크거든요. 취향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요. 바닥이 매트라든지 코너에 뭐 고무라든지 그런 거 하나 부부가 생각했을 때는 공간 디자인과 우리의 개념을 부시는 거라서요. 아이들도 이 공간에 적응하면서 그 모든 거에 대한 존중, 디자인에 대한 존중, 어디로 다녀야 되는, 다니면 안 부딪히는지 스스로 파악할 수 있게끔요. 그리고 인간은 어느 공간에서도 적응 가능한 동물들이다 보니까요. 쉽게 적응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시도를 했지만 아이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저희들도 보면서 항상 만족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태어났어요. 이 공간은 이제 부부의 취향이, 공간뿐만이 아니고 건축 자체가 이제 두 부부의 취향이 완벽하게 합쳐진 공간이거든요. 저희가 공간을 디자인할 때 제일 먼저 중요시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림이거든요. 공간을 딱 했을 때 그 그림을 걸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다. 그게 굉장히 중요했거든요. 아래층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 그림이 미리 다 정해놓고 어떤 그림이 걸릴지 다 정해놓고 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걸릴 거 그것도 자리를 확보를 하던 상태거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중요시했던 게 테라스. 와이프는 테라스 매니아예요. 테라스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스카이 테라스가 아니었어요. 밑으로 파여 있는 요 레벨에, 여기 바닥 레벨에 맞춰 있는 건데 올렸어요. 이거를요, 아예 계단으로 넣어서. 근데 그 날만 따뜻해지면, 미세먼지가 없고 날만 따뜻해지면 애들이랑 여기서 100% 활용을 해요. 저 옥상에 저희만 갈 수 있는 테라스도 있거든요. 거기는 이제 나중에 정말 따뜻한 날, 봄이나 가을 때 빔 프로젝트를 쫙 싸갖고요. 애들이랑 같이 이제 영화도 보고. 결국은 이 공간은 뭐 쉽게 말하자면은 한 가족이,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쏠려 있는 게 아니고 한 가족이 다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진 거예요. 누구를 위해서 뭘 더하고 그런 게 아니고 각자의 적응에 따라 이제 경험에 따라 이제 차차 이제 더 인간적으로 변해질 공간이에요. 건축이고요.
알 낳았나 봐. 맞아. 트리케라톱스 어디 있어요? 맞아요. 또.
근데 네가 조금 늦게 맞췄네.